안녕하세요. 저는요, 으리티비 주인공 김지환이에요. 엄마 아빠랑 대한민국 임시정부에 갔어요.
대한민국 임시정부 입구에서 위챗 QR로 관람 예약을 해주셔야 됩니다. 요거는 대표자 한 분 해주시면 되는데요. 예약이라고 하긴 약간 거창하고 여튼 몇 명이 오고 내가 왔다 간다 요렇게 등록을 해주시면 되고 입구에서 예약 확인 후 바로 입장하시면 되는데요. 간단한 가방 검사 후에 관람이 시작됩니다. 사실 여기를 보기 위해서 충칭을 간다기보다는 충칭 간 김에 갔다고 표현하면 좋을 것 같은데요. 애기가 알면 얼마나 알겠냐라고 저도 사실 생각을 했는데 이후에 저희가 천안에 있는 독립기념관을 다녀왔거든요. 근데 그거 보면서 엄마 우리 충칭에 김구 선생님 거기 방에 갔다 오지 않았어? 라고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요 정도면은 지환이 눈높이에서 역사교육은 됐다라고 생각했습니다.
啊，不要好多天呐，我说来嘛，老，我到去咋子？
와, 저걸 들고 저 계단 어떻게 올라가시냐. 충칭은 약간 정말 신도시 같지만 이렇게 구도시적인 것과 함께 좀 공존하는 그런 멋있는 도시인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요. 물론 얘가 백범 김구 선생님을 얘기한들 이해하겠냐며 등등등이 있겠지만 그래도 안 가본 것보단 낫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고 이제 여기에서 파생돼서 물어보면 거기에 대해서 공부하는 건 제 몫이겠죠, 이제. 나 어렸을 때는 물론 일본이 나쁘지. 일본 친구들도 많고 하지만 일본 나빠. 그렇게 했으면 안 돼. 유학 갔을 때도 애들이 막 일본 좀 친한 애 가운데 앉혀놓고 너 옛날에 인도네시아에서 나무 왜 이렇게 많이 베갔어? 너 왜 이렇게 괴롭혔어? 한번 얘기해봐. 막 이러고 룸메이트가 일본 애였는데 걔네들이랑 일본 이렇게 이런 역사 얘기를 되게 잘 나눴어요. 토론도 많이 하고 수업 시간에도 그렇고. 근데 좀 의아했던 거는 몰라요. 자세하게 디테일하게 잘 몰랐다는. 배운 적이 없대요. 그래서 중국 역사 시간에는 이제 한번 토론을 하기 시작하면 사실 한국 애들은 거의 말 안 하고, 왜냐면 싸움 날 수 있으니까. 근데 교수님이 자꾸 시켜. 야, 옛날도 너네도 이런 항일 운동이 있었잖아. 너네는 어땠어? 이렇게. 다 대답 안 하지. 근데 나한테 물어보면 난 대답했어. 나는 그 역사 화학을 좋아했었으니까. 근데 이제 일본 애 같은 경우도 화를 내는 게 나는 배운 적이 없는데, 그러니까 걔 같은 경우는 잘 살다가 뺨 한 대 맞은 격이라서 좀 당황을 했었던? 자기네 이렇게 배운 적 없고 이렇게 이렇게 배웠다. 그래서 나중에는 서로 얘기하면서 이제 한국 역사 같이 교과서도 한번 나눠서 읽었고 막 그랬던 기억이 나요. 좀 사고력이 높아졌던 그런.
上嘛，鸭绿江。
啊，那边我认为是你自己进去的。我以前去过真的朝鲜，以前我小小孩子的时候，
哎呦，零几年的时候去，那个时候朝鲜好穷啊，很穷很穷。
现在也很穷吧？我觉得。
他那边没不知道怎么搞的，他们那个，
对呀，电子也没有，我觉得没有电，我觉得没有水，
但是别人朝鲜，你现在他比我们这边还好，我感觉。
没有啊，
别人他不是，他什么都不需要，都不需要钱，
因为没有钱，所以不需要钱。
是
然后我
什么别人不是没有钱，他是你结婚国家给分你一套房给你，啊，什么社保啊，什么什么什么什么工都不要，什么养上学也不要钱，什么都不要钱。
嗯，有了家干嘛？我听说好像有了，比如说公寓了，但是没有水、没有电什么什么的。听说我以前在北京学习的时候啊，在那边有很多朝鲜人，那时候大概10年前，有两种，一个是在那个从国家安排的，比如说公务员嘛，那么是他们很穷，衣服很粗鲁的。但是啊，有另外的是有钱，因为他们的爸爸妈妈是好像是比较高档的人，或者在中国有在自己事业的人，他们的衣服全部都是名牌儿，跟那个从对呀，跟那个公务员不同的。
嗯，就有钱人嘛。
오른쪽으로 꺾으면 다 왔대. 이 래플즈시티 쇼핑몰 2층에 있다는 얘기를 내가 지금 인터넷에서 찾았어요. 혹시 가을에 뭐 하실 분들이 계실 수도 있고 안 계실 수도 있겠지만 남자애들은 좋아하는 애들 많아서 혹시나 이제 가실 분들은 제 거를 참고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뭐 여행을 가서 굳이 오락실까지 가?
라고 생각하는 분들이 분명히 계실 거예요. 저도 그랬고요. 근데 애가 있으면 안 갈 수가 없어요. 무조건 오락실은 가야 됩니다. 여기래요. 안쪽으로 가면 포켓몬 기계 있대요. 야, 돈 많이 쓰겠다, 여기. 오빠, 여기 짱이다. 진짜 사행성의 메카다, 여기.
중국에서 인형 뽑기를 할 때는 현금이나 카드로 결제를 하는 게 아니고 코인이랑 바꿔서 이제 그 코인으로 결제를 하게 됩니다. 코인 하나당 가격이 1원 정도 되니까요. 1원당 200원 이하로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그러니까 저 커다란 인형 뽑기 하는데 한 판당 400원이 안 되는 거예요. 괜찮죠? 그래서 지환이는 중국에 가면 꼭 인형 뽑기를 합니다. 야, 대박. 야, 전체가 기뻐해줘.
이 래플즈 시티가 사실 예전에는 뭐 아무것도 없었던 논밭이었대요. 그래서 그 택시기사님이 하시는 말씀이 저 볼 거 아무것도 없는데 사람들이 왜 가지? 라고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여튼 래플즈 시티 위에 올라가시면 이렇게 넓은 전경을 구경하실 수도 있고요. 가끔 가다가 플리 마켓 같은 것도 열린다고 하니까 가시는 김에 구경해도 좋을 것 같습니다.
아직도 괴롭히고 있어?
옛날에 일본이 여러 나라를 통치했어. 그러니까 그냥 여러 나라, 아시아 여러 나라, 아시아 국가들, 태국이랑 몇 개 빼고 일본이 와가지고 막 괴롭히고 막 있는 거 다 뺏어가고 때리고 말도 못하게 하고 등등등 그런 걸 했는데, 일본어를 해야 되고 한국말 쓰면 안 되고 이름도 다 바꿔야 되고 등등등 그런 게 있어.
무슨 나라? 일본어밖에 못하는.
근데 이제 인도네시아는 네덜란드에서 300년 동안 그렇게 했대. 근데 네덜란드가 배를 타고 인도네시아로 왔을 때 인도네시아 사람들이 아직은 조금 개발이 안 된 상태라서 약간 나뭇잎 차고 있었대. 그러니까 옷 대신에 나뭇잎 이제 팬티처럼 입고 다니고 그래가지고 네덜란드는 통치를 했지만 약간 지배적인 것보다는 약간 문화적으로 좀 개발을 많이 시켜준 느낌이었다면, 일본은 3년 동안 있었는데 막 나무 배가고 막 많이 힘들었대.
나뭇잎하고 뭐야?
그래서 옛날에 엄마 친구 유고시바타 알지? 유고시바타 삼촌 앉혀놓고 너 왜 그랬어? 우리가 맨날 그랬거든. 신디아 말에 따르면 그랬어. 차라리 네덜란드는 300년보다 일본 3년이 더 심했다고. 차라리 300년이 나았다고. 그래서 걔네는 인도네시아는 베이커리 문화가 많이 발달했는데 그게 네덜란드 덕이다라고 그렇게 말을 하지.
이거 뭘 것 같아? 토끼머리? 어, 맞아. 토끼머리야. 토끼머리야. 토끼 이빨이야. 여기선 이게 유명해. 저건 토끼 다리고. 근데 맛있는데 옛날에 뇌 먹기 좀 그래갖고 못 먹었어. 충칭의 특산물이야. 그리고 저거는 택배차야. 저거 끌고 다니는 거 아저씨가. 여기 다 이런 건가 봐. 멋있다. 그래, 주스 사 먹자, 주스. 이건데 맛있거든? 근데 산초가 알알이 다 박혀있더라고.
진짜 잘 봤지?
와, 오빠. 족발 굽는 거야. 족발. 족발.
吃火锅楼上去吧，几位楼上有位置。吃火锅楼上去吧，吃火锅楼上去吧，楼上有位置。
이것도 맛있겠다. 야, 멋있다. 어제 좀 아쉬웠어. 면이 다 불어가지고 너무 아쉬웠어. 저 고추 봐, 지안아. 봤어, 너 저거?
엄청 놀랬지 뭐야.
那你敢不嘛？你只要敢付，我马上拿给你。你为啥？肯定退我钱啊！
아무데나 들어가. 가보자. 저기 앞으로 가보자, 여기. 아니, 왼쪽. 다들 예쁘게 입고 차려입고 와서 사진을 찍어요. 진짜 사람 많다. 저는 개인적으로 느낌이 왕푸징이랑 비슷하고 그런 것 같아요. 그 상하이 중심에 있는 거기도 거기랑도 비슷하고 그냥 명동 같은, 길이 좀 넓은 명동. 얘는 배고프진 않을 것 같은데. 그치? 아까도 밥 안 먹는다 그러지 않았어, 걔? 얘? 난 반 공기 이상 먹은 것 같은데. 아까도 계란 안 먹는다 그랬거든, 자기는?
계란 어때?
아, 난 먹어봐, 이거. 그냥 먹어봐, 이거 먹어봐.
기사님이 여기 재밌냐고 진짜 맨날 맨날 보다 보니까 지겹다고 여기 차만 많이 막히고 짜증난다고. 저도 그렇다 그랬어요. 여기 그냥 안 오면 좀 서운하니까 왔던 것 뿐이 온 것 뿐이지 식당 입구 불 켜는 거랑 똑같다고 해서 아저씨가 그냥 자기네 집 불 켜는 거랑 다를 게 뭐 있냐고 그래서 화장실 불 켜는 거랑 똑같죠. 아저씨가 웃었어. 별거 없어요 사실. 멋은 있지. 근데 이게 단 거 같아요. 네, 이게 단 거 같아요. 이 정도. 엄청 따라 붙어요. 막 뭘 사진을 찍어준다, 뭐 꽃을 사라, 배를 태워준다, 뭐 등등등이 있는데 그냥 못 들은 척하고 들어가시면 되고, 여기가 바이두 기준으로 한 6시 반에서 7시 사이에는 점등을 하는데 그때가 제일 멋있다고 해요. 만약에 이거를 중점적으로 생각하시는 분들은 시간 맞춰서 미리 스탠바이 하시면 될 것 같고, 대신에 스탠바이 할 장소는 저쪽이 아닙니다. 저쪽 뒤로 가시면 안 되고 저 앞, 저 다리로 가야 돼요. 어제 넘어오면서 봤는데 다리 쪽으로 가야지만 저쪽을 찍을 수가 있어요. 요거트 카우의 앞에 이 호텔이 있어요. 이 호텔 앞에 이렇게 밑으로 내려가는 길이 있는데 여기로 내려가시면 다리에서 이제 볼 수 있는데 그게 훨씬 더 예뻐요. 근데 저기 이제 호객하는 사람들이 우리가 여기 기웃기웃거리니까 아, 저기 내려갈 방법이 없다. 백날 가봐라. 뭐 안 된다는데 거짓말 하는 거죠.
내 적중이 맞았어.
왜?
여기가 야경이 제일 멋있을 것 같다고 생각했거든. 이쪽 방향이. 어? 봐봐.
근데 여기 사는 사람은 이게 진짜 별거 아닌데 왜 오는지 모르겠대. 나도 이해가 안 가. 우리도 명동 안 가잖아. 재미없어가지고. 명동 똑같은 거야. 결론적으로 저긴 다.
배 만들 수 있어요?
어? 어디 나쁜 손 잡아야 돼.
왜 바다는?
어.
파주에서 오셨다고요?
네.
그러다 핸드폰 떨어져서 울지 마라.
핸드폰 어차피 이거 미리 없는데 뭐.
아빠! 아빠! 핸드폰 떨어지니까 빨리 피해!
뭐 이렇게 사람이 많지? 哎，请问一下，那边为什么有人那么多？谁来了吗？
跑男在拍视频，跑男在拍电视，
啥？谁？啊，拍电视啊啊，有明星来了啊，很有名的吗？
综艺节目。对对对，
在中国很有名的吗？
郑恺那些。
哦，郑恺了，所以人很多。
对对对。
啊，是这样。 연예인한테 지안아 여기. 저기 드라마 촬영하고 있어서 사람이 많은 거래.
你好， 我从这儿就 能到那边了。那个地下通道过去。啊，这边是吧？谢谢。
여기는 지나갈 수가 없대. 여기 저기 봐봐. 저기서 지금 드라마 촬영하고 있는데 유명한가 봐. 신기하다, 전화. 哎，你好，我想点菜。
哦，我知道了是什么意思，因为每个人的想法是不一样的。但是反正我要的是不太辣的，没有不要那么辣的。所以请告诉那个厨师一下，他做菜的时候好像是，希望听我的意见。
조정은 해줄 수 있다고 하는데 사람마다 입맛이 다르니까 최대한 조금 신경 좀 써주시라고. 어제도 안 맵다고 했는데 먹다 죽을 뻔했다고 매워가지고 이 동네 음식이 많이 매운 것 같다고 말은 했거든? 밖에서에 비하면은 아이고 맵다. 봐, 여기 색깔이 달라. 한번 봐봐.
야.
이 원래 마라탕이 국물 먹는 음식은 아니야.
응, 응.
원래가.
근데 맛있을 것 같은데?
맛있지.
응,
근데 진짜 매울 거야. 앞접시도 좀 주지, 그치? 진짜 극강의 매운맛이다 이거 내가 봤을 때. 어? 이런 거 잘 털어야 돼, 이런 거.
응,
응, 큰일 나. 그 기사님이 뭐라 그랬냐면은 쓰촨도 진짜 매운 음식인데 쓰촨은 매운 축에를 못 낀다고. 거기는 얼얼한 맛이고 여기는 매운 맛이 그렇다 해도 여기는 매워. 얼얼한 거보다 맵지 않아?
응. 매워서 씁쓸해 거의.
매워, 써.
응.
이거 국물 먹으면 어떻게 될 것 같아?
이제 변기 끌어안고 자야 될 것 같은데?
어?
변기 끌어안고 자야 될 것 같은데?
식도에서 항문까지 그냥 그대로 뚫릴 것 같지 않냐?
엘리베이터 타는 거지 뭐.
아, 진짜 매워. 입이 아파. 먼저 티켓 구매 후에 중국은 전 지역으로 갈 수 있는 구조이기 때문에 어쨌든 기차역 통해서 어디 가잖아요. 그래서 가방 검사를 항상 해요. 난 의미가 없다고 생각하는데 여기는 뭐 저렇게 다 합니다. 한 번도 걸린 사람 본 적 없어요.
우리 모레 엄마 찾아달래야 돼.
우리는 지금 현재 여기 있습니다. 린장먼역에 있는데요. 여기서 리즈바역은 하나, 둘, 셋, 넷, 다섯 정거장 갈 거고요. 다 찍으려고 사람들이 이쪽에 와 있는데 지금 여기 아저씨가 막 새치기 하고 서 있는데 막 들이대고 뒤에서 막 핸드폰 들이밀고 줄이라는 게 없어요. 줄이라는 게.
지금 다 다음 정류장인데 사람들이 준비하고 있어요. 찍으려고. 저거야? 별거 없네. 저거야? 생각보다는 그렇게 막 신기하진 않았던 것 같아요. 말 안 하면 아파트인지도 잘 모르겠고 그래서 저런 생각이 들었던 것 같은데요. 근데도 불구하고 많은 관광객들은 이곳을 찾고 있고 이 아파트는 아이러니하게도 거주민들이 다 거주를 하는 상황인데 지하철역에서 내려오는 모든 통로에는 쇼핑 코스가 준비가 되어 있어요. 이 쇼핑 코스가 층층마다 있는 게 아니고요. 층에 두 개씩은 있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돌아가는 모든 코스에는 다 쇼핑 코스고요. 1층에 내려와서 다시 구경을 해도 모든 잡상인들, 우리가 길거리에서 만날 수 있는 모든 분야의 잡상인들이 다 대기를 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악수를 한다거나 아는 척을 한다 그러면 사진이 찍히게 되고요. 그러면 이제 돈을 달라고 요구하는 상황이 생길 수 있으니 원치 않는 분들은 그냥 지나가셔도 됩니다.
쟤한테 뭐 했는데?
하라고 그래. 그래서 내가 못 들은 척했다.
이게 주 고객층이라고 생각하니까 뭐 장난감 파는 사람 뭐 다 와. 그리고 내가 괜찮다고 가시라고 막 얘기를 했는데 와가지고 괜찮다고 안 사도 되니까 만져봐라. 괜찮다. 그래서 아 가시라고 안 산다고.
그럴 때는 못 들은 척하면 돼.
아
잘했어.
사람이 진짜 많아요. 그냥 한 번 정도 볼 만한. 이 아파트 사람들은 되게 시끄럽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우리 집인데 맨날 와봐 싫지.
호텔로 돌아가는 길 약간의 허기를 느껴 눈에 보이는 식당으로 무작정 들어갔습니다. 사실 저런 종류의 식당은 중국에서 많이 볼 수 있는 형태인데요. 식판과 숟가락을 저렇게 주는데 내가 먹고 싶은 만큼 그냥 담으면 됩니다. 그래서 캐셔대에서 저거를 이제 무게를 체크한 다음 그걸로 돈을 이제 받는 시스템인데 생각보다 다양한 음식을 먹을 수 있고 값도 저렴합니다. 그래서 저희는 자주 가는 편이죠.
호박죽이야. 맛있어.
와, 행운의 감자에 싹이 자라서 싹이 자랐네.
별거 없잖아, 이거 봐. 어? 오빠. 이거 봐봐.
나나나나에 가위가위보.
보고 있어? 오빠 보고 있냐고.
나나나나에 가위가위보. 아니야, 행운의 감자가 짝이 나났네. 짝이 나라서 가위가위보. 아니, 진사장님 한번.
来，下来了，下来了。
下来了。
不知道，我也不认识，
啊，你也不认识。
我都不认识。
啊，跟我一样，现在你也不认识。
嗯，不认识，我老了，我也不认识。
뭐야?
이 사람은 누구야? 니네 나라 시진핑이 와도 나는 기분이 나빠도 한마디 했어. 어? 시진핑이 오면은 사람이 오지도 않는데.
어?
근데 너무해. 그치?
근데 나는 몰라.
누군지도 몰라. 내가 그랬어. 나 솔직하게 얘기하겠다고. 나 길바닥 지나가다 쟤네 만나 누군지도 모르고 쟤도 나 누군지 모르고 나는 솔직히 내일이면은 귀국하면 되는 건데 왜 자꾸 내 시간을 허비하는지 모르겠다. 이렇게 화내는 거에.